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여러분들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그 분모가 같을 때의 분수의 덧셈 뺄셈을 해봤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분모가 같을 때는 어떻게 하죠? 분자만 가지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만 가지고 생각한다고요? 분자만 가지고요. 가끔 가다가 덧셈이니까 분모까지 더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분수의 뜻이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더해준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분모가 7로 같기 때문에 분자인 2와 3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2와 3 더해주면 5로 답은 7분의 5가 됩니다. 분모가 같을 때는 어떻게 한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무엇만 더해준다? 분자만 더해준다. 분모는 절대로 더하는 게 아닙니다. 기준은 더했을 때 섞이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되고 분자만 더해준다는 것. 자, 여러분들 여기 대분수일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보통 덧셈일 때에는 그냥 따로따로 하는 게 편합니다. 무엇 따로? 숫자 따로, 그 다음 분수 따로. 숫자끼리 더하면 1 더하기 2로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분수를 더할 때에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모가 같을 때에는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분자만 더해주니까 5 더하기 8은 13입니다. 지금 분자가 분모보다 큰 가분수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대분수로 바꿔줘야 되겠죠? 제가 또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간단합니다. 이 아래, 앞에 있는 숫자는 분자의 분모가 얼만큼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3에는 9가 얼만큼 들어가죠? 한 번 들어가고 4가 남죠. 그래서 1과 9분의 4입니다. 더해주면은 다시 숫자들을 더해줘야 되겠죠? 3 더하기 1, 4와 9분의 4가 되겠습니다. 뺄셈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같을 때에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무엇은 그대로 두고 분모는 그대로 두고 무엇만, 분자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 빼기 하면은 9분의 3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약분 안 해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분수가 나왔을 때에는 약분을 습관적으로 해주는 게 편합니다. 자, 3이는 3, 얘는 3 곱하기 3이니까 3끼리 없애주면은 3분의 1이 되겠죠. 3분의 1. 대분수의 뺄셈에서는 여러분들 선택을 좀 해야 됩니다. 어떤 선택이요? 앞에 분자에서 뒤에 분자를 뺄 때 부족함이 없다면은 덧셈과 마찬가지로 따로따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9에서 3 뺐을 때에는 지금 6이 되기 때문에 뺄 수가 있죠. 그러면 숫자 따로 분수 따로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더하기예요. 왜냐하면 4와 11분의 9는 숫자와 분수를 분리했을 때 어떻게 쓸 수 있어요? 4 더하기 11분의 9죠. 4와 11분의 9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 따로 분수 따로 했을 때 가운데는 무조건 더하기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분수라는 것은 숫자와 분수를 더한 개념이니까요. 4에서 2 빼면은 2가 되죠. 더하기 11. 분모가 11로 같기 때문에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계산하면 9에서 3 빼면 아까 6이었죠. 그래서 답은 2와 11분의 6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지금 중요한 거예요. 아까처럼 숫자 따로 분수 따로 하도 괜찮은데 여기서 분자를 봤을 때 2에서 5를 뺄 수가 있나요? 네, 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숫자에서 앞에 숫자에서 빌려와야 되겠죠? 자, 여기 앞에 숫자 1이라는 것은 분자에 분모가 얼만큼 들어가는지를 뜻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5에서 하나를 빌려오면 숫자는 4가 되고 이것은 곧 분자에다가 분모만큼, 분모 7만큼 더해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2에서 7 더하면 9가 됩니다. 빼기 3과 7분의 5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숫자 따로 분수 따로 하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9에서 5를 이제 뺄 수 있게 됐으니까요. 4 빼기 3 더하기, 가운데는 무조건 더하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대분수는 숫자와 분수가 더해진 개념이니까요. 7분의 9 빼기 7분의 5입니다. 그러면은 4에서 3 빼면 1이고 분모가 같을 때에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만 계산해주면 9 빼기 5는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과 7분의 4가 되겠습니다. 통분입니다. 통분이라는 것은 분모를 통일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분모를 같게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전 단원에 배운 거네요. 친절하게도 교과서에서 4로 통일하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럼 분모가 4일 때에는 그대로 분자를 갖다 쓰면 되고요. 분모가 다를 때에는 이 분모를 어떻게 계산했는지를 따져보아서 그만큼 분자에다가 똑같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2에서 4가 되기 위해선 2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2를 곱해주면은 2, 1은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3, 4, 12로 통분을 했네요. 자, 그러면 3 보겠습니다. 3에다가 얼마 곱해야 12가 되죠? 네, 4를 곱해야 12가 되죠. 그렇다면 분모에 곱해준 만큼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곱을 해줬을 때 4, 2, 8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4분의 1 보겠습니다. 4분의 1은요. 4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2가 되죠? 네, 3을 곱해야 12가 됩니다. 그러면은 분모에다가 곱해준 만큼 똑같이 분자에다가 곱을 해준다. 그래서 3, 1은 3이 되겠습니다.
분수의 크기 비교, X자 곱, 그리고 대분수가 나왔을 때는 무엇부터 비교한다? 숫자부터 비교한다. 근데 여기 보니까 왼쪽 분수에는 숫자가 없고 오른쪽 분수에는 숫자가 있으니까 당연히 오른쪽이 크겠죠. 자, 이것도 역시 통분을 해서 분자끼리 비교하면 되겠지만은 단순히 분수의 크기만 비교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상대편 분수의 분모를 곱해준다. 그래서 7, 6, 42죠. 이쪽은 42가 되고요. 오른쪽은 8, 5, 40이 되네요. 그럼 결론적으로 어디가 더 크나요? 42인 왼쪽이 더 크겠죠. 이렇게 왼쪽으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